이 시의회 시정질의가 있었습니다. 시정질의 둘째 날이었는데요. 이때 이몽열 시의원의 질문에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경기도 투심 결과 재검토 및 반려 결정이 내려졌었는데 이거를 이제 보완하려고 했는데 의회의 반대에 막혀서 지금 보완이 어려운 상황이다. 그런데 이제 업무 빌딩을 계속 비워둘 수는 없고 계속 소모적인 갈등을 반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2018년 시의회에서 승인받은 공유재산 관리계획대로 추진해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양시 청사 백석 업무 빌딩 이전 추진은 경기도 투자심사 결과에서 청사 이전 과정에서의 갈등 해소 필요 등 지방 예산의 효율적 운영과 무분별한 중복 투자를 방지하기 위한 투자심사의 본래의 목적에서 벗어나 재검토 및 반려 결정이 내려졌으며, 재검토 내용에 대한 보완을 위해 필요한 사항은 의회의 반대로 추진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양시 소유의 업무 빌딩이 있음에도 열악한 재정 여건 가운데 수천억 원의 시비를 들여서 청사를 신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첫 단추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로 기부 체납받은 백석 업무 빌딩을 2018년 의회 승인받은 공유재산 관리계획대로 추진하고자 합니다.